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된 사진입니다. 혹시 이상한 점 발견하셨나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놀랍게도 군 장병은 일반 성인에 비해서 3,000원을 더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행 중 한 명이라도 군인이 있으면 전원 다 군 장병 가격을 받는다라는 것도 충격적인데요. 이에 많은 분들이 군인 할인은 들어봤어도 군인 할증은 처음 들어봤다 라고 놀라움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이런 여러 사람들의 반응에 식당 주인은 군인이면 체격 좋은 남성인데 그런 사람들은 먹는 양이 상상을 초월한다. 우리로서도 손해는 볼 수 없는 입장이다. 라면서 이해할 수 없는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해당 가게는 여주에 있는데요. 특히나 이 가게 근방에는 군 부대가 있는 곳입니다. 이 근처에서 군생활 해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여주는 양평과 함께 대표적인 군사 도시로 꼽히죠. 그런 만큼 여주 지역은 평소에 군부대의 대민 지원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이고 당장 최근만 하더라도 고속도로 차량 화재 초기 진화 및 도로 통제를 지나가던 군인들이 했고 여주시 방역활동도 군부대에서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대민 지원의 필수 코스인 폭우와 폭설은 당연히 매년 지원 나가고 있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왜 군인 장병들은 3,000원을 더 내야 되냐, 나라 지키는 아들 같은 장병들 더 챙겨주지는 못할 망정 너무 양아치스럽다. 아직도 이런 가게가 있네. 어이가 없다 진짜. 논산 입소하기 전 어머니가 사주신 돼지갈비가 생각난다. 가스버너에 구워 먹는 갈비였는데 서울에서 먹는 숯불갈비보다 훨씬 비쌌다. 라고 하시면서 대체로 기분이 나쁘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이 뉴스를 보시면서 무슨 생각하고 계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아 그냥 그렇구나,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큰일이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나 소수의 부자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나서 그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쪽은 어디이고 수혜를 받는 쪽은 어디지? 그럼 어떻게 수혜받는 업종에 투자를 해야 할까? 라고 생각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갑니다. 자, 그러니까 미국 국가무역위원회의 위원장을 거치고 또 무역과 제조업 정책국장이자 대통령 보좌관을 지낸 피터 나바로가 쓴 브라질에 비가 내리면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 라는 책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부자들은 이렇게 사회적 이슈는 돈, 곧 투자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썸네일을 뉴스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5월 달에 제가 AI 그리고 전력과 전선에 관련된 뉴스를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실제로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경험을 해보시라 라고 이렇게 100% 무료로 시청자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처럼 이렇게 저한테 뉴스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AI와 전력 그리고 전선에 관련된 저평가 수혜주로 2배 이상 오를 수 있는 딱 한 종목, 이 재룡산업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24일 수요일 날 뉴스라고 쓰셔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받고 4월 25일 목요일에 5월 무료 급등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재룡산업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수 가격을 4,200원 이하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도 80% 이상 수익 나면 매도하세요 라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어떻게 됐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4월 25일이 바로 이날이었고, 이날 시가가 4,155원이었고 종가가 4,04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4,200원 이하에서 다 매수가 가능하셨겠죠. 그리고 나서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은 5월 8일에 최고가인 9,150원까지 올라가면서 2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받고서는 실제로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 정도를 매수하신 분들은 2배인 200만원이 되는 거고, 뭐 한 500만원 정도 투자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배인 1000만원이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부자들이 어떻게 투자하고 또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아셨죠? 그래서 이번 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가장 돈이 될 만한 이슈가 바로 최악의 더위가 온다는 올해 여름 폭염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여름이 되고 또 날씨가 더워지면은 빙과류 업계나 아니면 에어컨 업계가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남들도 다 아는 생각만으로는 투자에 성공할 수가 없겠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 기후 위기 수준의 폭염이 늘어나게 되면은 이로 인해서 농산물 생산에 차질이 생기고 또 원재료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물류의 문제 등이 발생을 해서 이로 인해서 수혜를 받는 기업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 더한 역대급 폭염이 몰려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런 기상이변이나 폭염과 관련된 기업이 어떤 게 있고 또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어디일까라는 걸 알고 고민을 해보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확장을 해서 투자로 연결시켜 나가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을 확장해서 투자를 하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시청자와 함께하는 100% 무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방법은 지난번과 똑같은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275-4288번, 010-8275-4288번으로 그냥 뉴스라고만 쓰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오늘 말씀드린 뉴스로 수혜를 받을 기업 중에서도 적어도 2배 이상 상승할 딱 한 종목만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는데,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주식을 하는 친구분이나 아니면 지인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어떤 어떤 뉴스 때문에 이 종목이 2배 정도 상승할 것 같다 라고 어른으로서 조언을 해주시면은 몇십만 원 아니 몇백만 원짜리 선물을 해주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고마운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종목이 뭔지 나도 이번엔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라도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275-4288번으로 뉴스라고만 쓰셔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제가 이때 이분들에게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 뉴스의 수혜를 받아 급등 가능한 대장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돈 드는 거 전혀 없으니까 늦기 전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무료로 종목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단돈 10,000원이라도 수익을 직접 내셔서 아, 뉴스가 정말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걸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한테 수익 내서 고맙다고 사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진짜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이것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또 수익 나시면은 기분 좋은 그 마음 그대로 제 채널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결국 우리나라 관광지들이 다시 살아나고 내국인들이 다시 우리나라로 여행을 떠나게 하려면 이런 고질적인 바가지와 불친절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인식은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문제로 어떻게 보면 지금이 마지막 부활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려는 지역민들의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